자, NLP 전제조건 다섯 번째의 명제는 선택과 관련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다섯 번째는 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명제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설명드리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다섯 번째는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그렇지 못한 것보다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선택을 한다. 그게 여섯 번째고요. 일곱 번째 전제조건은 실패란 없다. 다만 피드백이 있을 뿐이다. 와 같은 것입니다. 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선택과 관련되는 거라고 했습니다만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은 그렇지 못한 것보다, 선택할 수 없다라는 것보다 더 낫다 또는 바람직하다. 이 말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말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아기 단계에서 어린이 단계로 나이를 먹고 또 청소년 단계로 성인 단계로 나이를 먹고 성장한다, 발달한다 라는 것은 물론 생물학적으로 성숙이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이고 결과일 수도 있겠지만요. 저는 좀 다르게 봐서 선택의 폭을 넓혀가는 과정이고 또 결과적으로 나이를 먹을수록 성장할수록 발달할수록 선택의 폭이 넓어지게 된다 라는 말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엄마 뱃속에서 갓 태어난 아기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과연 뭐가 있을까요? 스스로 선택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 과연 몇 가지가 있고 어떤 게 있을까요? 엄마나 어른이 직접 해주고 직접 도와줘야 될 수 있는 일, 그것이 모두이거나 대부분 아니겠습니까? 엄밀하게 따지면은 아기가 엄마 젖을 찾아가서 아기가 엄마 젖을 입에 넣고 그거는 불가능하죠. 엄마가 젖을 입에, 아기 입에 갖다 넣어주지 않으면 못 먹잖아요. 갓 태어났을 때는. 물론 이제 생물학적 본능으로 배설을 한다거나 운다거나 잠을 잔다거나 이런 거는 뭐 어찌 보면 뭐 선택의 영역에 들어갈지 뭐 아니면 뭐 문자 그대로 본능에 해당될지 그건 모르겠지만, 사실 뭐 배설하고 싶어서 배설하지는 않을 거야, 아기 때는. 그 배설을 선택한다는 말은 동시에 통제할 수 있다는 말도 될 수 있는데 아기가 그 통제할 수 없잖아요. 그 다음에 잠 온다 안 온다를 선택하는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잠 오면 그냥 자버리고 깨어나면 그냥 깨버리는 거고, 그렇죠? 불편하면 그냥 울어버리는 거고, 이걸 울까 말까 뭐 울 수도 있고 안 울 수도 있고 이 단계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튼 결론적으로 아기 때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나이를 먹고 몸을 뒤집기도 하고 누워있다가 앉기도 하고, 그 다음 앉은 상태 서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엄마 아빠를 부를 줄 알고, 손에 뭘 잡을 수도 있고 놓을 수도 있고 할 때가 되면 이제 조금씩 선택의 범위가 이제 생기죠. 한두 가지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기지요. 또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들을 구별해낼 줄 알고, 또 먹고 싶을 때가 있고 먹기 싫을 때가 있고, 또 어떤 것은 에, 맛이 있게, 맛이 있다고 생각돼서 먹으려고 하게 되고, 또 어떤 것들은 배가 고프지만 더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뭐 거절하거나 안 먹으려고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다시 보면 선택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좀 더 나이를 먹어서 이제는 혼자서 놀 수 있을 때가 되고, 다른 아이들하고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놀 수 있기도 하고, 학교에 가기도 하고, 또 글을 배우거나, 그렇죠? 여러 가지 뭐 경험하고 익히는 과정에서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재밌는 것, 재미없는 것, 맛있는 것, 맛없는 것, 즐거운 것, 안 즐거운 것, 편안한 것, 안 편안한 것, 이런 식으로 이제 구별해내는 능력이 생기면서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능력도 생기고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앞에 펼쳐지게 되죠. 그러면 결국은 선택하는 삶을 살게 되죠. 그리고 지식이 늘어나고 기술이 늘어나고 능력이 늘어나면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지죠. 그래서 학교 생활 계속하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등등등등등 하는 사이에 나중에는 이제 성인이 되었을 때 아이들 시절에, 성인 이전 시절에 할 수 없었던 많은 것들을 선택해서 자기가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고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또 준비도 하는 그런 과정을 거쳐가죠. 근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나이를 먹고 성장한다, 성숙한다 라는 것은 결국은 선택의 폭을 넓혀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즘은 이제 집에서 강아지, 고양이와 같은 반려동물들을 많이 키웁니다. 강아지를 이렇게 보면요, 물론 뭐 귀엽고 또 같이 장난도 치고 또 참 정도 느끼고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데 그 강아지를 이렇게 바라보다 보면은 어떨 땐 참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냐면은 얘네들은 주인이 어떻게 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많죠. 아예 야생 같으면은 그건 상관없죠. 뭐 알아서 이제 버티고 알아서 그냥 자연 속에서 뭐 먹을 거 찾, 찾고 어떻게 되는데, 반려동물 얘들은 야생이 아니니까 주인이 또는 인간이 먹을 것을 줘야 되고 보호해줘야 되고 돌봐줘야 되고, 만약에 그래서 주인이 좀 게으르고 주인이 형편이 안 돼갖고 좀 소홀히 하고, 그럼 얘들은 때로는 생존 자체가 불가능하거든요.
휴가철이 되면은 많은 반려동물들이 갈 데가 없어갖고 어, 그냥 버리고 가는 주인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감당이 안 되니까. 그래서 얘들이 그냥 방치가 되고 그 유기견이 되고, 그래서 돌아다니다가 교통사고 나서 죽기도 하고, 먹을 것이 못 구해갖고 그냥 굶어 죽기도 하고, 아니 뭐 등등등등 이렇게 참 불행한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스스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건이나 환경이 갖추어지지 않은 곳에서는 생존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반면에 인간이 만물의 영장으로서 어떤 동물에 비해서 우수하고 뛰어날 수밖에 없는 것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여지가 있고 선택의 폭이 넓으니까 참 사막에서도 아주 동토의 땅에서도 문명을 만들고 건설하는 거예요. 높은 산 위에서도 저 심지어 바다 속에서도 인간에게 필요한 뭐를 얻기 위해서 만들고 생산하고 채취하고 건설하고, 이게 다 뭡니까? 인간의 지혜, 인간의 능력, 인간의 기술, 이런 것들이 다 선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선택 못하는 것보다 훨씬 더 바람직하죠, 당연히. 건강하다는 것은 아프지 않다는 뜻이고 병이 없다는 뜻도 되거든요. 그러면 아프다는 것은 뭐며 병이 있다는 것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면 건강하다는 것이 무언지 저절로 좀 더 잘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프다는 것, 병이 있다는 것은 물론 그 자체가 고통이지만 동시에 선택의 폭이 좁다는 뜻도 됩니다. 병원에 입원실에 있는 환자를 생각해 보십시다. 특히 중환자실에 있는 환자를 생각해 봅시다. 그 환자들은 반드시 옆에 보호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왜요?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거나 극히 제한되어 있잖아요. 선택의 폭이 없다라는 거예요. 혼자 밥을 먹을 수도 없고, 혼자 화장실에 갈 수도 없고, 그렇죠? 혼자 밤에 잘 때 불을 꺼야 되는데 불도 못 끕니다. 용변도 못 봅니다. 이렇게. 환자는 자기 몸을 스스로 자기 생존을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스스로 선택해서 할 수 없다라는 게 안타까운 일이죠. 반면에 건강하다는 건 뭡니까? 뛰고 싶은 만큼 뛰고, 자고 싶으면 자고, 먹고 싶을 때 먹고, 가고 싶을 때 가고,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되는 그런 몸의 강건함, 건강함 갖고 있는 거죠. 반면에 환자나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만큼 제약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이 좋다는 거예요. 왜? 건강하면은 하고 싶은 거 뭐라도 할 수 있으니까요.
부자가 왜 좋을까요? 돈이 많다는 건 왜 좋을까요? 성공하는 게 왜 좋을까요? 이 모두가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유와 폭이 그만큼 많다는 겁니다. 학생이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좋은 거예요. 왜요? 공부를 잘하면요, 아는 게 많으면요, 지식이 많으면요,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고등학교 때 성적이 높을수록, 수능시험 성적을 많이 받을수록 대학 진학할 때 가고 싶은 학교, 전공이나 학과 선택할 수 있는 여유가 많잖아요. 성적이 낮을수록 딱 정해져 있어요. 그 학교, 그 학과 외에는 갈 데가 없다. 그만큼 선택의 폭이 좁은 거죠. 따라서 우리는 건강한 게 좋고, 돈 많은 게 좋고, 성공하는 게 좋고, 공부 잘하는 게 좋고, 능력 있는 게 좋단 말씀입니다. 불행하다는 건 뭡니까? 가난하다는 건 뭡니까? 실패했다는 건 뭡니까? 아까 병들었다, 환자와 마찬가지로 그만큼 자기가 할 수 있는 선택의 범위가 좁다는 거죠. 성공하지 못해보세요. 실패한 삶을 산다 쳐봅시다. 루저의 삶을 산다 칩시다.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공부를 많이 안 했고, 지식의 폭이 좁고, 아는 게 별로 없고, 능력도 별로 없고, 그러보세요. 역시 먹고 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정해져 있단 말입니다. 또 정해져 있는 그것이 내가 하고 싶어 하거나 좋아하는, 좋아할 수 있는 일일 확률은 없거나 적지요. 하기 싫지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을 선택해야 되는, 재미없지만 해야 되고, 고통스럽지만 피할 수 없이 해야 되는, 그런 그 밖에는 선택할 수 없는 게 바로 루저의 삶이고 실패자의 삶이고, 그렇죠? 능력 없는 사람의 삶인 거예요. 자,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보다 건강하게 살고자 하고, 보다 성공하고 싶어하고, 유능한 사람으로 살고자 하는 이유는 이런 유형의 사람들, 이런 사람이 공통적으로 보다 많은 선택을 갖게 되고 선택의 폭이 그만큼 넓으니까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고, 또 내가 지향하는 바를 아, 쟁취하거나 지향하는 그것을 나의 것으로 삼을 수 있는 기회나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만한 어떤 여유와 또 그런 어떤 선택의 폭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좋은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선택의 폭을 넓히기 위한 과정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과정이고, 어, 우리가 공부를 하는 과정이고, 또 노력하는 과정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엔엘피를 공, 엔엘피를 공부하면요, 역시 그 선택의 폭이 많이 넓어지는 데 도움됩니다. 특히 엔엘피는 마음에 관한 거니까요. 우리의 마음에도 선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라는 거.
예를 들어서 바깥 날씨가 비가 온다 칩시다. 어, 비가 옵니다. 그러면 내가 외출을 해야 되는데 비가 오면은 외출하는데 좀 지장이 됩니다. 그래서 외출을 못 할 수가 있어요. 선택에 제약을 받죠. 근데 만약에 우산이 있다면은 비가 와도 외출하는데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 자동차가 있다면 자동차를 타고 외출하면은 괜찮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외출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산이 되든 자동차가 되든 이것은 뭡니까? 인간이 만들어내는 도구고 수단이란 말씀이죠. 이것은 결국은 인간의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삶을 편리하게 해주는 좋은 조건이 되고 수단이 되니까 그만큼 인간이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많다. 또는 많은 선, 선택의 폭을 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예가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비가 온다면 어떨까요? 마음에 비가, 슬픈 일을 당한다. 응? 경험한다. 또는 어떤 일에서 좌절을 한다. 그럼 뭡니까? 마음에 비가 오는 거죠. 그러면 마음에 비가 오더라도 마음에 우산이 있거나 또, 또 다른 수단이 있다면 비가 오나 말거나 뭐 이렇게 외출을 하거나 뭘 이렇게 내가 원하는 뭐 뭐를 하더라도 크게 지장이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마음에 우산이 없다면 또 마음에 자동차가 없다면 비 온다는 이유로 내가 하고 싶은 뭐를 또는 내가 어, 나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 쪽을 못하고 주저앉게, 우산이 뭡니까? 마음의 비를 막을 수 있는 마음의 방패막이. 결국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신감이 있다, 용기가 있다, 배짱이 있다, 이 경우에 마음의 우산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려운 어떤 난관에 부닥쳤습니다. 내가 해결해야 될 과제나 숙제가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굉장히 스트레스가 됩니다. 나한테 부담이 됩니다. 압박감이 됩니다. 며칠 만에 어떤 프로젝트를 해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내가 직장에서 잘릴 수도 있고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하죠. 우울합니다. 답답합니다. 마음에 비가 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한테 용기가 없고 배짱이 없고 자신감이 없다면 그런 과제 앞에서 물러서겠죠. 포기하겠죠. 그러니까 손을 들고 그냥 자체를 안 하고 상황에서 벗어나는 선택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가 되는 셈이죠. 이 사람은 강력한 자신감이라는, 강력한 용기라는, 강력이라는 우산을 평소에 잘 간직하고 있었다면은 비록 내 앞에 놓여 있는 난관이나 과제나 프로젝트가 어렵고 힘든 것은 사실이지만 한 며칠 밤 새워서라도 한 며칠 고생스럽겠지만 내가 이거 못할 건 못 있겠어 하고 덤벼들고 적극적으로 그 일에 매달리고 해서 결국은 성사시킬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경쟁 상황에서도 생각해보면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경쟁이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누구하고 일 대일로 아니면 일 대 다수로 뭐 경쟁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이겨야 된다. 그랬을 때 자신이 없다면 그것에 도전하지 않겠죠. 오디션 같은 거 예를 들어봅시다. 오디션, 컨테스트. 그게 이제 경쟁하겠다고 응모를 하고 도전하고 또 지원하는 사람들은 물론 뭐 떨어질 것 알면서도 시험 삼아 경험 삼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한번 용기 갖고 혹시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해서 도전의 마음으로, 또 어떤 사람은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고 경쟁에 뛰어듭니다. 그런 능력이 없는 용기, 자신감, 배짱, 패기 이와 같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의 선택의 폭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한국말 한 가지만 할 줄 안다면 언어의 한계가 있죠. 외국 여행을 할 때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런데 최소한 영어 정도 할 줄 안다면 영어는 세계 공용어니까 하더라도 웬만해서는 최소한 영어 단어만 몇 개 알아도 기본 소통은 되는데 큰 어려움이 없거든요. 그럼 벌써 영어를 못하는 것보다 자유롭죠. 또 다른 외국어를 더 안다면 영어 하나만 아는 사람에 비해서 훨씬 자유롭게 훨씬 다양하게 여행을 하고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걸 갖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언어 기술이지만 심리적인 차원에서 이야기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심리적으로 말씀드린 뭐 자신감, 용기, 배짱 이런 것과 함께 정신, 희생정신 있다면 또 어떤 상황에서 물러서지 않고 하고 물러서서 희생을 감수하면서 뭔가 이뤄내는, 뭔가 남을 도와주는, 뭔가 공동선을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남들보다 리더십이 더 있다. 그것도 선택의 폭이 되는 거예요. 꼭 리더십이 필요한 자리에서 그 리더십을 발휘해서 나라를 구하고 사회를 구하고 조직을 구하고 변화를 만들어낼 수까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것이 결국은 한다는 것, 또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그만한 어떤 능력이 있다라는 것, 또는 기술이 있다라는 것, 지혜가 있다라는 것과 관련돼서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저는 자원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자원. 영어로는 리소스인데요. 리소스. 자원이라는 것이 사실은 우리를 만들어주는 무기가 되고 우리에게 되고 능력이 되고 그래서 선택의 폭을 넓혀주는 소중한 것이 됩니다. 자원이라 그러면은 자연자원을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광물자원, 수산자원, 해양자원, 삼림자원, 이죠. 자산이고 재산이고 금융자원, 돈이죠, 돈. 인적자원, 능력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확보되어 있느냐, 다 인적자원이죠. 지금 말씀드린 이런 자원들은 다 물리적인 것이고 물질적인 거예요. 그러나 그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심적 자원, 심리적 자원입니다. 자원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전제조건은 따로 또 설명드릴 기회가 있습니다. 그때 가서 좀 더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어쨌든 심리적 자원 이런 것도 얼마나 내가 많이 갖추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삶의 역경에서, 어떤 삶의 순간에, 상황에서 우리는 훨씬 더 심리적으로 풍요하게, 심리적으로 건강하게, 심리적으로 건강하게 들어갈 수 있고 달성할 수 있고 성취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심리적 자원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앞에서도 언급했습니다만은 용기, 자신감, 배짱, 희생정신, 협동정신 이런 것도 되지만 때로는 양보심도 될 수 있고요. 정신, 때로는 영적 마인드, 마음, 마음, 사랑, 마음, 능력, 도 심리적 자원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심리적 자원이 있어요. 이해력, 기억력, 분석력, 계산력 이런 능력이 많을수록 유능한 사람이 되는 거고, 그럴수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또 많아집니다. 이게 다 따져보면 선택의 폭과 관련되죠. 그래서 유능한 사람일수록, 능력 있는 사람일수록 자원들이 많은 사람이 되고, 이런 자원이 많은 사람일수록 유능한 사람이 되고 건강한 사람이 되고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반면에 선택할 수 없다.
선택할 수 있는 게 제한되어 있다. 그럴수록 우리는 그런 일이 없다는 뜻이니까 앞에서 예를 들었던 환자나 장애인이나 이런 상태를 잃은 사람, 능력이 없는 사람, 것이 없는 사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고 원하는 것을 할 수 없고 생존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는 원치 않지만 없지만 즐겁지 않지만 고통스럽지만 하지 않을 수 없는 일만 해야 되는 그런 삶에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은 선택할 수 없는 것보다 라는 말이 되겠죠. 결국은 선택을 하도록 또는 선택의 폭을 넓히는 방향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노력하는 과정이 아닌가. 그리고 엔엘피를 공부한다는 것은 마음의 선택의 폭과 양을 더 증폭시키고 확대하는 과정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엔엘피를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보는 눈을 더 넓히고 또 사람을 이해하는 폭을 더 넓히고 사람의 내면에 좀 더 깊이 이해하고 우리 마음을 관리할 수 있는 더 많은 방법들과 더 많은 원리들을 알므로써 관리의 폭, 관리의 깊이를 더 많이 넓히고 깊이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들을 더 많이 알게 되고 기법들을 더 많이 알게 되니까 훨씬 사람을 도와주고 힐링하고 또 사람이 필요로 하는 변화를 실제적으로 만들어서 도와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런 능력의 폭이 더 넓어지고 능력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거니까 그것이 엔엘피가 바로 그런 유용성이 있고 엔엘피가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도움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앞에서 우리 공포증에 대한 얘기를 또 몇 번 했는데요. 공포증 경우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강아지 공포증입니다. 강아지 공포증 있는 사람은요, 강아지를 앞에 두, 두면은 무서워하고 공포감을 느끼고 도망을 치거나 하는 것 외에는 선택할 수 있는 행동이 다른 게 있을까요? 근데 강아지를 앞에 두고 강아지가 앞에 다가온다면 그 강아지가 무서워서 강아지에 대한 공포감 때문에 도망가거나 얼어붙어 버리거나 무서워하는 것 외에 달리 다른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강아지를 앞에 두고 그 강아지를 귀엽게 생각하고 그 강아지와 재밌게 놀고 이런 경험, 이런 행동, 이런 선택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대인 불안이 있는 사람이라면 사람 많은 곳을 피할 거예요. 그 다음에 낯선 사람 만나는 것도 피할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의 폭이 좁아지지요. 발표 불안이 있는 사람은 발표해야 될 상황 되면은 피할 거예요. 직장에서 발표를 잘 못하기 때문에 발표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런저런 이유 대고 피하고 자기는 빠지는 그런 것 때문에 상사로부터 좋은 점수를 못 받고 좋은 평가를 못 받다 보니까 승진에 불이익을 당한다거나 좋은 점수를 못 받으니까 결국은 직장 생활에 또는 회사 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거죠. 대인 불안이란 것, 발표 불안은 이와 같은 것들은 결국은 우리의 행동의 선택의 폭을 좁힌다는 것 분명하죠. 알레르기도 마찬가지죠. 어떤 알레르기가 있다면 그 알레르기와 관련되는 식품이나 음식이나 또는 어떤 대상이나 와 관련해서 나는 위축될 수밖에 없고 그와 관련되는 어떤 영역이나 그런 부분에는 아예 접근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만큼 선택의 폭이 좁다는 것이고 부자연스럽다는 뜻이고 불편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심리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은 신체적으로 건강한 것 못지않게 그만큼 선택의 폭이 넓다는 뜻이고, 내가 무엇이든지 자유롭게 무엇이든지 구애받지 않고 무엇이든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만큼 잘하고 못하고 둘째입니다. 설사 잘 못하더라도 즐기면서 재미있게 신나게 하고 싶은 만큼의 능력과 또는 수준만큼 할 수 있다는 것이니까 그만큼 인생 산다는 것이 즐거운 일이고 훨씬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선택의 폭이 넓고 선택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것이 그만큼 그래서 좋은 거예요. 물론 뭐 때로는 솔직히 선택할 게 너무 많아갖고 헷갈릴 때도 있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별개 문제고, 우리 삶에서 결국은 선택의 폭을 넓힌 선택의 폭 속에서 나 또는 다른 사람 또는 우리 모두에게 또는 우리 사회 모두에게 도움되는 방향으로 많이 쓰면 좋지요. 그래서 이 사회에 공헌하는 사람들, 우리 예를 보면요, 이런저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능력을 이렇게 발휘하고 저렇게 발휘하고 이렇게 이렇게 함으로써 사회를 빛내고 우리 삶을 좀 더 윤택하게 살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그만큼 선택의 폭을 넓혔고 넓히기 위해서 노력했고 또 그 결과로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그렇지 못한 것보다 바람직하다 라는 전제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